삶을 살다 보면 답답하고 힘든 일이 생길 때 유명한 점집을 찾아가게 되는데 그런 점집이 바로 선미보살 점집이다. 선미보살은 신받은 지는 오 년이 조금 지났지만 그녀의 맑은 영으로 어렵고 힘든 일, 막히고 얽은 수가 나오면 비방과 예방으로 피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것이다. 그러한 그녀는 특히 신점이 놀라울 정도로 탁월하다는 것이다. 신령님 축원을 하고 점사를 뽑기 때문에 찾아온 손님의 조상이 그녀에게 그대로 실려 내려주는 공수 한마디 한마디는 거울을 보는 것처럼 그 집안의 내력에서부터 각 개인의 고통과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을 속속들이 파헤치는 신통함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정도이며 눈으로 본 듯이 뽑아내는 신통력은 극치에 달한다. 또한 선미보살 그녀는 조상점, 관재, 매매, 취직, 사업, 이사, 궁합, 부부갈등 등 남다른 신통력 등의 두각을 나타내어 항시 그녀의 신당은 오늘도 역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것이다. 역시 그녀도 무녀의 길에 가기까지는 신의 고초를 많이 겪어왔다는 것이다. 신의 풍파와 몸으로 겪는 아픔과 고통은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라고 표현한다. 지금은 평안한 마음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사랑과 정을 베풀고 진정한 무당이 되기 위해 지금도 바르고 선한 마음으로 정진하는 것들이 알려져 대한민국을 빛낸 모범 무속인 수상까지 영예를 안게 된 것이다. 그러한 그녀는 역시 금전 재물 욕심이 없고 본인이 모시고 있는 모든 신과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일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말했다. 손님들로부터 용하고 영통하다는 칭송을 받고 있음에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친근한 미소와 편안함에 있어 한번 그녀에게 상담했던 손님은 인연이 되어 그녀의 신당을 계속해서 찾는다고 한다. 영험한 신점으로 세상 답답함을 풀어주고 자신을 찾는 사람들이 고통을 피하는 것은 물론이며 마음의 평온함을 얻게 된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고 했다. 그렇게 말한 그녀의 얼굴에 어린 소녀 같은 웃음은 진실이 가득 담겨 있는 것 같다.